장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신전의 제우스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BM, 거기 제품이 아니고요. 모토벨로의 X6라고 합니다. 예, 이 제품은 스쿠터형 전기 자전거라는 그런 장르인데요. 기존의 제품하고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이겠지만 많이 차별화된 그런 성능과 승차감이 그렇게 있습니다. 예, 모토벨로 X6라는 제품은 기본적으로 기존의 모토벨로 시리즈와 언뜻 보실 땐 그저 그런 뭐 디자인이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번 타보시면은 정말 이거 물건인데 이렇게 또 말씀하실 분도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일단 48V에 500W 출력입니다. 보통 스쿠터형 전기 자전거라고 하면은 48V에 350W, 보통 12A가 보통인데요. 얘는 특이하게 48V에 500W의 넉넉한 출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럼 150W의 출력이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겠냐, 이렇게 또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직접 타보시면은 언덕길을 올라가는 길을 너무 쉽게, 얘는 기존에 좀 빌빌거린다, 일명 빌빌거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런 언덕을 너무 쉽게 2인승차하고도 충분히 올라가는 성능을 발휘합니다. 예, 승차감은 제가 지금까지 H4, A4 이런 제품을 다 취급을 해봤지만 승차감은 정말 X6를 능가할 수 있는 제품은 없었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타보면서 감탄한 거는 일단 가속도도 좋지만 승차감이 정말 그 일명 물침대라고 하죠. 물침대 서스펜션, 예, 출렁출렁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승차감이 너무 부드럽다. 그렇다고 해서 불필요하게 너무 출렁출렁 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노면을 밟았을 때 노면의 충격을 흡수해주는 그런 기능으로서 출렁출렁한 그런 느낌입니다. 기존에는 그냥 탁탁 튀는 그런 소리가 많았죠. H4, A4 기존의 모토벨로의 이 이하급의 그 모델들은 승차감이 많이 좀 좀 하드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지만 얘는 정말 승차감이 좋다. 서스펜션이 어쩜 이렇게 부드러울까 이런 의문을 가질 정도예요. 그거는 제가 이 말로써 설명하는 거는 참 한계가 있어요. 너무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직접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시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시승차로 일명 삼치기 전용 시승차가 있습니다. 삼치기가 뭐냐? 조금 이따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엄마, 애기 2명 이렇게 3인이 동반해서 한 번에 주행을 가능하게끔 튜닝을 해놓은 그런 제품입니다. 기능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X6는 기본적으로 자, 여기 찰랑찰랑한 물 같은 게 보여요. 자, 요건 뭐냐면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전륜 쪽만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고요. 후륜 쪽 브레이크는 자, 우측 편의 후륜 브레이크인데요. 후륜은 내부 확장식 방식의 드럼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좌측 요 키는 라이트의 상행등, 하행등, 그리고 깜빡이, 깜빡이가 되겠고요. 방향 지시등, 그리고 크락션이 되겠고요. 자, 이쪽에 미사일 표시가 있어요. 미사일 표시는 파스를 켰을 때, 그리고 그 반대는 파스를 껐을 때입니다. 파스는 페달 어시스트 기능으로서 페달을 저어줬을 때 뒤에서 이제 동력 발생이 되는 그런 기능을 뜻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라이트 키, 라이트, 미등, 라이트 이렇게 들어오고요. 자, 요거는 일명 데이라이트라고 하죠. 데이라이트. 그리고 이건 나이트, 상하 이렇게 됩니다. ARS는 모토벨로만의 특화된 기능입니다. 어떤 기능이냐면 자가 진단의 기능인데요. 어디가 고장이 났을 때 ARS를 누르면 전자장치에 기능이 이상이 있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과 함께하는 테일지 전기자전거 ARS 기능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가 무지 큰데요. 예, 좌측에 00은 속도를 뜻하고요. 이쪽은 배터리 양, 그리고 밑에는 총 주행 거리입니다. 자, 총 주행 거리는 1km 이상 주행을 하셨을 때 1 찍히고 2 찍히고 그렇습니다. 몇백 미터 주행했을 때 찍히는 기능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고 문의를 주시는데요. 그 부분은 헷갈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모터를 공회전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우리 모토벨로 제품은 별도의 레디 기능은 따로 없어요. 그냥 편하게 당겨주면 됩니다. 당겨주면 모터가 거의 소음은 없지만 약간 공회전음은 있습니다. 그리고 limit이 걸렸을 때 최초 출고 시에는 약 21km 정도 이렇게 찍히고 있네요. 자, X6는 배터리가 어디 있을까요? 발판에 있을까요? 이쪽에도 없어요. 자, 바로 여기 있죠. 안장 밑에 있습니다. 안장 밑에, 자, 키를 온 상태에서 한 번만 살짝 비틀어서 좌측으로 돌려주면 안장이 이렇게 열리죠. 자, 그래서 메인 커넥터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배터리를 들어주면 됩니다. 배터리 무게는 5kg가 채 안 나갑니다. 자, 배터리 충전 방식은 두 가지로 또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는 두 가지 정도인데요. 기체에서 충전하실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배터리를 분리해서 덱 안에 들어가셔서 집 안에 들어가셔서 충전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충전기 꽂아서 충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치는 분해 역순이죠. 자, 메인 커넥터를 꽂아 주시고요. 닫아 주시고 키를 ON하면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자, 전륜 쪽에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압 디스크로서 잡히는 방식입니다. 예, 피스톤은 one piston이고요. 뭐 자동차처럼 4 피스톤, 6 피스톤 그런 개념은 아니고 속도가 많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one piston만 돼도 충분한 제동거리가 나오고요. 강력한 브레이크 성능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자인적으로 보면요. 지금 현재 이런 디자인의 제품들이 사실 많아요. 네, 디자인은 각자의 취향이지만 저는 이 디자인이 좀 아담하면서도 심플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입니다. 예, 헤드라이트를 보면요. full LED 방식입니다. 자, 어설프게 뭐 LED가 들어가 있는 방식이 아니라 이쪽에 볼록 렌즈 비슷하게 그런 방식으로서 되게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깔끔하고요. 자, 보세요. 데이라이트 그리고 LED 라이트. 자, 상행등, 하행등. 예, 엄청 깔끔하고 영롱한 그런 좀 불빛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서스펜션은 정말 유압 방식으로 되는 방식이고요. 기존의 어떤 제품들을 보면요, 유압 방식인 것 같은데 안에 스프링만 있는 그런 좀 모조품적인 그런 서스펜션도 있지만 이 제품은 실제로 유압이 구동되는 그런 방식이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좀 편리상 사이드 스탠드도 달렸고요. 센터 스탠드가 있고, 그리고 페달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페달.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tandem 발판이 있습니다. Tandem 발판. 자, 평소에는 이렇게 접고 다니시다가 뒤쪽에 한 분 승차를 하실 때 tandem자가 있을 때 이렇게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서스펜션이 이건 완전히 오토바이 쪽에서 많이 보던 그런 방식이에요. 기존에는 요거보다 사이즈가 훨씬 작죠. 예, 기존은 요거보다 작아서 댐핑 능력이 지금 제품보다는 스트로크가 좀 많이 움직이는 부분도 좀 떨어지고 댐핑 능력이 전체적으로 떨어졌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침대의 그런 출렁출렁한 서스펜션의 느낌을 만들어내는 거는 바로 이 여유로운 스트로크와 유압의 여유로운 서스펜션의 그 기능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리어 램프 또한 full LED rear lamp를 사용하고 있고요. 야간 주행 시 안전에 또 한몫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모토벨로 전동 스쿠터의 그런 제품을 혼용해서 사용한 게 아니라 X6는 X6만의 디자인을 갖고 이렇게 리어 램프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옵션으로 좀 유통이 안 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등받이가 또 달릴 수가 있어요. 등받이가 달릴 수가 있는데 아직은 좀 유통이 안 되고 있고 곧 유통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tandem 시트를 떼면요, 얼마든지 확장으로서 개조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아 시트를 장착을 하실 수도 있고, 요즘에 배달 대행 많이 하시죠? 배달 rack을 얹으실 수도 있고 여러 기능으로 확장성이 정말 좋습니다. 자, 이 모터가 바로 48V에 500W 출력을 내는 그런 모터입니다. 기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50W가 아니에요. 350W를 뻥쳐서 500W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350W를 타보시고 500W를 타보시면 정말 체감이 바로 올 수가 있고요. 경사길에서 월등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 앞뒤 바퀴는 요즘 추세답게 tubeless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혹 펑크가 났을 때 언제 어디서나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한 게 정말 장점입니다. 자, 이제 PAS 방식. 여기에서 노케트 모양을 놓으면요, PAS 방식이 되는 거예요. Pedal Assist System. 그래서 PAS라고 합니다. 자, 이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페달을 돌리면 뒤에서 모터가 구동이 돼요. 자, 이건 센서에 의해서 사용자가 얼마만큼 지금 페달 속도를 돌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결정이 됩니다. 물론 빠르게 좀 더 돌려주면, 부지런히 돌려주면 최고 속도를 찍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자, 이제 키 박스 쪽 보시면요, 언뜻 그냥 오토바이의 키 박스 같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습니다. 뭐 거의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누르면서 돌리면 핸들이 잠기는 방식이고요. 자, 보통 스쿠터형 전기 자전거가 핸들이 잠기는 건 별로 없어요. 근데 X6는 또 이거를 개선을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하게끔 해놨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살짝만 비틀어서 좌측으로 돌려주면요, 자, 배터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가방이나 쇼핑백 등을 걸 수 있는 이런 봉지 걸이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X6의 주행 영상을 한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네, X6 제품은 이런 분들이 좀 어울릴 듯 한데요. 뭐 학생이나 배달 대행, 그리고 좀 중장거리를 가셔야 된다. 총 주행거리가 PAS 1단일 때 약 80km 정도 주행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제원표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실주행에서 80km 가기란 정말 힘들어요. 그냥 편안하게 한 70% 잡으시면 대략 맞습니다.
그래서 파스 1단으로 갔을 때 한 70%에 대한 그런 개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기존보다 모토벨로 A 시리즈 이런 애들보다 디자인이 좀 더 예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맞는 컨셉일 것 같습니다. 기존에 A 시리즈 같은 경우는 바구니가 달려있고 너무 아줌마스럽다, 뭔가 조금 세련된 맛은 좀 떨어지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되게 디자인이 저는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좀 미려한 그런 예쁜 디자인이라고 저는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많이 생각하시고 성능을 좀 많이 중요시 생각을 하신다면 이 제품의 선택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실용적인 부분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기존의 A 시리즈보다 좋으면 좋았지 떨어지진 않아요. 단 단점이라면 바구니가 없어요. 예, 바구니가 없어서 조금 더 깔끔한 그런 분위기가 나오는데요. 그거는 타시는 분이 바구니가 필요하다 하시면 바구니는 얼마든지 또 다실 수가 있고요. 큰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얼마든지 튜닝이 가능하니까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예, 여기 사실 뭐 자전거 같은 이 오토바이 같은 차대에 못할 게 뭐 있겠습니까? 바퀴를 옆에 달으래도 달겠고, 예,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기능적으로나 디자인으로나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제품의 시승이 궁금하시거나 승차감이 궁금하신 분들은 신전을 믿고 한번 방문하셔서 꼭 타보세요. 예, 저는 이 말씀 드릴게요. 영상으로 좋지 않은 제품 좋다고 그렇게 뻥치는 그런 유튜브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사실 이 유튜브를 찍어서 이걸 수익 창출로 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렇게 신뢰를 잃어가면서 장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제가 자신 없고 권해드리지 못할 부끄러울 제품이라면 유튜브를 찍지 않겠습니다. 예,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 아, 저 유튜브는 믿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오셔도 실망을 안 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한번 신전에 방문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모토벨로 X6에 대한 리뷰를 드렸는데요. 예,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 저 화낼 거예요.